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이죠. 예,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방 안에서 편안하게 제 방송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어요. 제가 금요일날 9% 정도 수익을 냈었고요. 또 저번 주에는 크게 수익을 냈었죠. 예, 23% 또 수익을 내고 32%까지 수익을 냈었고요. 요번 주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9%에서 10% 요렇게 뭐 8%, 9%, 10% 요렇게 평균적으로 냈던 것 같습니다. 또 다음 주는 또 어떻게 수익이 날지 알 수는 없지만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어요. 주식 초보자 분들이나 주린이 분들, 뭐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난 아무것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또는 다른 유로방에 계시는데 계속 손실 보시는 분들, 예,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예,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 회비는 싸게 하고 있고 또 한 달씩 하고 있으니까 예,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주세요. 이 쓸데없는 그런 돌파매매나 급등주 요런 거 따라다니면서 계속 고점에 물려서 돈 다 잃어버리지 마시고 옆집형한테 와서 편안하게 매매하세요. 편안하게 매매하면서 수익 내시는 거예요. 뭐 돌파매매 그런 거 하면은 더 빨리 벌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더 빨리 잃어요. 잃기만 더 빨리 잃지 따는 것도 없어. 따긴 따죠. 근데 잃는 게 더 빠른데? 그럼 뭐 결국에는 깡통 차는 거지. 옆집형한테 와서 편안하게 매매하시라고요. 그렇게 막 1, 2분 안에 막 승분하는 거 그런 거 하려고 하지 말고, 직장인분들도 편안하게 할 수 있어요. 다 이 키워드 알림으로 다 드리기 때문에 자기 일 하면서 알림 울리면은 보고 내 거면 응? 팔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다고 해요. 30분에 뭐 한번 봐주면 되는 거예요. 30분에 한번 일하다가 지루하면 한번 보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자기 거 아니면 안 팔면 되는 거고.
네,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세요. 수익은 우리 꾸준하게 수익이 나고 있어요. 제가 매일매일 그 방송으로 우리 회원님들 수익 난 거 올려드리잖아요. 예. 믿고 오세요. 한 하루에 5%에서 16%까지 예, 꾸준하게 수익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한 달 되면은 예, 좀 목돈이 생기죠. 예, 아무래도 또 제2의 월급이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우리 회원님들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고 있기 때문에 한 달 이렇게 종합을 해보면 예, 또 제2의 월급이 예, 들어오죠. 그건 뭐 사람마다 투자금이 틀리기 때문에 뭐 많이 받는 사람도 있을 테고 월급보다도 훨씬 더 많이 그런 버는 사람도 있을 테고 아니면 월급보다 좀 적게 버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거는 투자금의 차이일 뿐. 네. 관심 있는 분들은 네, 메일을 주시면 돼요. 네, 신풍제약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풍제약이 지금 소강 상태죠. 이 상당히 상승을 많이 했었는데 상승을 하고 나서 지금 여기서부터 박스권을 이루고 있단 말이에요. 76,100원 여기서부터 이렇게 박스권을 이루고 있는데 가만히 보면은 신풍제약? 그래, 여기서는 그래. 여기서는 상승했다가 하락했으니까 이거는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갔다가 이젠 좀 기술적 반등이 끝났으니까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안 떨어지죠? 여기서. 의외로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건데 떨어지지 않고 버티고 있단 말이야? 왜 버틸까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셨어요? 이거 왜 버틸까? 왜 버티지 얘가? 왜 버티고 있을까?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야지. 버티고 있는 이유는 세력이 떨어뜨릴 마음이 없다는 거죠. 만약에 이게 월요일 날이라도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해버리면 역시나 이것은 뻥카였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것이 이렇게 이탈을 하지 않고 또 버티면은 뭔가 있는 거예요. 떨어뜨리지 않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럼 왜 떨어뜨리지 않겠어요? 뭔가 좋은 뉴스가 나오기를 기다리는 걸지도 모른다라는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피라맥스 요거 임상 실험을 하고 있죠.
아마도 이 피라맥스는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이런 모더나도 있고 아스트라제네카 또 있고 화이자도 있고 이런 뭐 3사가 제일 앞서 있다, 이렇게 뭐 백신 치료제 이런 걸로 제일 앞서 있다라고 또 내년 초면은 나올 것이다, 백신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트럼프는 11월 달에 백신이 나온다고 하죠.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신풍제약은 이미 완성된 약을 갖고 있다. 제 생각엔 변함이 없습니다. 이거 벌써 그 나쁜 그런 생명체나 독감에 대해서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논문이 나왔어요. 이미 이 신풍제약의 이 피라맥스정은 완성된 약이잖아요. 완성된 약이고 부작용이 없어. 먹어도 아무 부작용이 없어요. 만약에 효과가 없어도 부작용이 먹었다래도 부작용이 없어요, 사람 몸에. 근데 이 논문으로서 벌써 효과가 있다라고선 나왔기 때문에 이것은 완성된 약이다. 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요? 이게 완성된 약이 있는데. 무슨 지금 그 절차를 밟고 있는 거죠. 절차를 밟고 있는 건데, 얘네도 지금 이제 뭐 내년 한 초 정도면은 임상 실험이 끝나지 않을까. 그 전에 뭐 계속 임상 실험만 하고 있는 건 아니죠. 중간중간 그런 좋은 뉴스들을 내보내잖아요. 좋은 뉴스들을 내보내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신풍제약이 또 계속 이렇게 뉴스 없이 가만히 있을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저도 이 피라맥스에 대한 또 이 나쁜 생명체에 엄청난 그런 효과가 있다. 이렇게 뉴스가 한 번쯤 터질만 하다. 예, 그런 걸 생각을 해 봤을 때 충분히 요 박스권에서 밑으로 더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1차적인 상승을 한다면 10만원까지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뭐 어떻게 보면은 다른 그런 세 군데는 또 약을 새로 만들어야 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예. 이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미 피라맥스정이 세상에서 나와서 팔리고 있기 때문에 얘들은 뭐 이 임상시험만 통과를 하면 바로 찍어낼 수 있죠. 대량으로. 대량 생산 체제가 갖춰져 있는 것이죠. 지켜보자고요, 일단은. 네, 카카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이 올랐어요. 이거 뭐 좋다고 하는데 좋아도 올라가는 것도 어느 정도 올라가야지 너무 많이 올라갔어. 이렇게 파동만 봤을 때는 큰 파동이 하나가 있고 또 여기서 또 두 번째 파동이 일어나고 여기서 세 번째 파동이 일어났는데 세 번째 파동이 뭔가 좀 이상하죠. 얘는 좀 가면 갈수록 짧아져, 이상하게. 여기서 여기와 여기 A와 B는 좀 같을 그런 가능성이 높죠. 1파와 2파는 뭐 비슷하다라고 했을 때 그럼 3파동은 이 클라이막스라서 상당히 빠르고 강렬하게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오히려 힘을 못 쓰고 있어요. <laughs> 힘을 못 쓰고 죽어가고 있어. 만약에 이것이 이렇게 파동을 쪼개서 다시 올라가는 3파동이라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는데 그것이 아니고 파동을 쪼개는 것이 아니고 그냥 여기서 3파동이 끝났다. 그러면 이 종목은 더 이상 상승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네, 뭐 4파동까지 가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의 그런 종목들이 3파동에서 멈추고 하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음봉에 좀 거래량이 실렸죠? 이렇게 좀 음봉 거래량이 좀 실렸고 여기서 좀 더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예, 지금부터는 카카오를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단계다. 내가 뭐 욕심은 한도 끝도 없죠. 더 크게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을 계속한다면 내가 지금까지 수익 난 걸 챙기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적당히 먹고 나와야 되죠. 예, 항상 개미들은 적당히 먹고 나오는 것이 이득입니다. 내가 끝까지 다 먹겠다 이러면은 이 수익이 오히려 손실로 변할 수도 있어요. 그게 왜냐면은 내가 이만큼 올라갔으면 주식이 이만큼 지금 올라갔잖아. 이만큼 올라갔는데 나는 만약 요소 샀다고 생각해봐요. 여기서 샀어 내가. 이만큼 올라갔어. 여기서도 내가 안 팔았는데 여기서도 안 팔았는데 근데 가격이 여기 내려오면 팔겠어요? 여기 내려오면 팔겠어? 안 판다고 또. 아우, 근데 내가 그 수익 났던 그 생각이 있어서 여기 와서도 안 팔아. 아니야, 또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을 해. 그러면 또 여기까지 내려와. 그럼 여기서도 또 안 팔아. 여기서도 내가 그 수익 났던 생각이 있어가지고 머릿속에 그 수익 났던 생각이, 그래서 내가 여기서도 안 팔고 여기서도 안 팔았는데 여기서 내가 팔겠냐? 안 팔지? 그런 마음이 가득하다고. 이 욕심에 사로잡혀가지고 내가 수익이 났었던 상황에서도 팔질 않아. 처음에는 10 정도 수익이 났는데 안 팔아. 그럼 그 다음에 또 떨어졌어. 8. 그 다음에도 안 팔아. 그 다음엔 또 6으로 떨어졌어. 그래도 안 팔아. 그러고 나서 이제 3, 0, 마이너스까지 가면은 3이라도 줄 때 팔걸. 그런다. 기회를 수도 없이 기회를 주었잖아요. 기회를 수도 없이 많이 주었는데도 자기 욕심으로 안 파는 거야. 항상 크게 먹으려 그래. 그러면은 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 더러운 욕심부터 버리셔야 돼요. 그래야지 주식시장에서 내가 성공할 수 있는 거야. 옆집 형도 옛날에 욕심으로 가득 차가지고 차트가 어디 보이나요? 안 보이지. 욕심으로 가득 찼는데 뭔 차트가 보여. 맨날 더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만 되지. 근데 수익을 주면은 안 팔아. 더 올라갈까봐. <laughs> 네, IOK.
네, IOK는 이게 엔터주죠. 엔터주고 또 포비스 TNC가 또 IO 컴퍼니를 또 인수를 한다고 하네요. 요즘에는 엔터주가 괜찮아요. 엔터주 쪽으로 또 사람들이 몰릴 수밖에 없죠. 지금 이런 나쁜 그런 생명체들 때문에 밖에 돌아다니는 것보다 안에서 드라마나 영화 이런 것을 즐겨보기 때문에 아무래도 또 사람들의 관심이 엔터 쪽으로 또 쏠릴 수밖에 없고, 또 아이오 컴퍼니가 수백억 원대의 가외 수익을 얻을 기회를 잡았다라고 하고 있네요. 지난해 암호화폐 시장 성장성을 엿보고 투자한 비덴트가 주가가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건 또 암호화폐 이런 테마에도 또 들어갈 수 있겠고요. 저게 암호화폐는 좀 잡을 수가 없어요. 요거는 어디로 방향이 튈지 정말 모르겠는 게 암호화폐죠. 저는 뭐 암호화폐는 하진 않는데, 요거는 뭐 보고 할 게 없잖아요. 이런 정보가 없잖아요. 그 차트만 보고 해야 되는데, 지금 좀 하락을 했죠. 많이 상승을 했잖아요. 이만큼 상승을 했으니까 여기서 이만큼 상승했잖아. 상승을 했으면 하락을 해야 돼. 하락을 안 하면은 그 피로감을 못 이겨서 쓰러지게 되죠. 근데 이렇게 끌어올려 놓고 엄청난 하락을 했어요. 거래량이 전에 볼 수 없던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요것은 뭐 이 세력들이 올려놓고 이렇게 올려놓고 털어먹는 거죠. 아무래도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서 그냥 확 털어버리는 건데, 이런 식으로 털게 되면 다음 또 월요일날 반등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월요일날 반등이 이렇게 좀 나오다가 음봉으로 또 떨어질 것 같아요. 음봉으로 또 떨어질 것 같고, 지금 모습이 뭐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이 거래량도 많이 실리고 또 반등을 하더라도 잠깐 한 9시 10분가 10분이나 20분까지만 이렇게 살짝 반등을 주고 다시 음봉으로 이렇게 떨어질 것 같은데, 아무래도 많이 올렸으니까 하락을 시키겠죠. 예, 뭐 세력 마음이죠, 이거는. 내가 많이 먹었으니까 이제 나 털고 나갈게, 이렇게 하는 것이죠. 거기에 개미들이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것이고요. 어쩔 수 없어요. 이 세력이 시키는 대로 갈 수밖에 없죠. 걔들이 팔면 파는 거고 당하는 거죠, 무조건. 개미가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이렇게 음봉으로 확 내리칠지 어떻게 알아? 다만 너무 높이 올라갔다. 이렇게 너무 높이 올라갔으니까 조심을 해야죠. 여기서 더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하면 안 돼. 그런 생각이 잘못된 거라고.